급하게 현금이 필요하신 분이라면 설명보다 결과가 더 중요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영상에서는 일단 아래 고정 댓글부터 먼저 확인해 주세요. 실제로 입금까지 걸리는 시간이 5분 이내인 아주 빠르고 확실한 방법을 정리해뒀습니다. 영상 설명을 전부 보지 않아도 괜찮으니 시간이 급하신 분은 먼저 눌러 확인해보세요. 지금 여러분은 어떤 상황에 계신가요? 예상치 못한 병원비, 갑작스럽게 찾아온 연체 통보, 급히 보내야 할 생활비나 월세 같은 현실적인 자금 문제 앞에서 대부분의 사람들은 막막함을 먼저 느끼게 됩니다. 그럴 때 가장 먼저 떠오르는 건 아마도 대출일 겁니다. 하지만 대출은 쉽지 않습니다. 신용이 낮거나 소득이 없거나 직장이 없는 무직자 상태라면 대출 자체가 불가능한 경우가 많습니다. 무엇보다 당장 입금이 필요한 시점에 은행의 느린 심사 과정을 기다릴 수는 없죠. 그래서 오늘은 신용이나 직업 유무와 관계없이 정말로 5분 내 입금이 가능한 실질적인 대안 하나를 소개해드리려 합니다. 바로 소액결제현금화입니다. 이 방법은 스마트폰에 기본적으로 부여되어 있는 소액결제 한도를 활용하는 구조입니다. 통신사에서는 일정 금액의 결제 한도를 부여하는데 이걸 직접 현금처럼 바꾸는 게 가능한 거죠. 실제로는 이 한도로 상품권을 결제하고 그것을 정식 유통 경로로 전환하면서 현금으로 입금받는 방식입니다. 여기서 중요한 건 이 모든 절차가 신용조회 없이 진행된다는 점입니다. 따로 서류를 제출하거나 소득을 증빙하거나 복잡한 등록 과정이 필요하지 않습니다. 본인 명의의 휴대폰만 있다면 누구나 가능합니다. 그리고 가장 큰 장점은 상담, 결제, 입금까지 전부가 5분 안에 끝난다는 것이에요. 이건 단순한 소개가 아닙니다. 실제로 지금도 많은 사람들이 소액 결제 현금화를 통해 자금 문제를 빠르게 해결하고 있고, 특히 신용점수 하락 없이 급전을 마련할 수 있는 수단으로 매우 효과적이라는 점에서 더 큰 의미를 갖습니다. 하지만 동시에 주의할 점도 분명히 존재합니다. 아무 업체나 이용하면 위험에 노출될 수 있고, 잘못된 방식으로 진행하면 통신사 제한이나 입금 지연, 심지어 개인정보 유출까지 이어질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 영상에서는 단순한 방법 소개에 그치지 않고 안전하게 소액결제를 현금화하는 정확한 절차와 추천 업체, 그리고 반드시 지켜야 할 주의사항까지 모두 정리해드릴 겁니다. 고정 댓글에는 지금 바로 신청 가능한 전용 링크가 등록되어 있고, 이 영상 시청자분들을 위한 특별한 할인 혜택과 함께 제공되고 있습니다. 이제부터 설명드릴 내용을 끝까지 들어보시고 정말 필요하다면 바로 아래 고정 댓글을 통해 실제로 경험해보세요. 지금 바로 자금이 필요하신가요? 복잡한 절차 없이 단 5분 만에 입금까지 완료되는 방법이 여기 있습니다. 본인 명의의 핸드폰만 있으면 누구나 가능하고 신용조회도 서류 제출도 필요 없습니다. 이 영상 아래 고정 댓글을 확인해보세요. 클릭만 하면 현재 진행 중인 전용 상담 채널로 바로 연결되고 한도 확인과 이용 가능 여부를 실시간으로 안내받을 수 있습니다. 특히 영상 시청자에게만 제공되는 수수료 할인 이벤트도 진행 중이니 지금 신청하시는 게 가장 좋은 조건입니다. 소액결제현금화는 말 그대로 통신사 소액결제 한도를 활용해 현금을 받는 구조입니다. 그럼 구체적인 절차는 어떻게 될까요? 가장 먼저 해야 할 일은 상담 신청입니다. 고정 댓글을 클릭하면 전용 상담 링크로 연결되며 카카오톡이나 웹메신저로 바로 상담이 진행됩니다. 상담사는 사용자의 통신사, 소액결제 가능 여부, 남은 한도 등을 빠르게 확인합니다. 이 과정은 1에서 2분 내에 완료되며 사용 가능한 상태라면 곧바로 다음 단계로 넘어갑니다. 그 다음은 결제 단계입니다. 상담사가 안내하는 링크를 통해 상품권을 구매하게 되며 이때 결제 수단은 바로 휴대폰 소액결제입니다. 즉, 현금을 사용하는 것이 아니라 통신사에서 부여한 한도 내에서 결제가 이루어집니다. 결제 항목은 대부분 컬처랜드와 같은 유통이 가능한 상품권이며 3만원, 30만원 단위로 구성되어 있어 유연하게 활용할 수 있습니다. 결제가 완료되면 상품권 핀번호를 캡처하여 상담사에게 전송합니다. 이때 시스템상 자동으로 거래가 확인되며 즉시 현금 입금이 진행됩니다. 이 과정에서 지연이 발생하는 일은 거의 없으며 대다수의 고객이 결제 완료 후 2에서 3분 내로 입금이 완료되었다고 응답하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입금 확인 및 안내 단계가 이어집니다. 상담사는 입금 여부를 확인한 뒤 다시 한번 전체 과정을 요약하고 향후 한도 복원 일정이나 반복 이용 시의 주의사항까지 정리해드립니다. 여기서 반드시 기억해야 할 중요한 주의사항도 있습니다. 첫째, 무조건 본인 명의의 핸드폰이어야 합니다. 타인 명의로는 절대 이용이 불가능하며 명의 확인 과정에서 문제 발생 시 서비스 이용 자체가 중단됩니다. 둘째, 결제 링크는 반드시 상담사가 보내주는 정식 승인된 주소를 통해 진행해야 합니다. 최근 유사 서비스 사칭 링크를 통해 개인정보를 탈취하거나 입금을 유도하는 사례가 늘고 있으니 반드시 검증된 채널을 이용해야 합니다. 셋째, 통신사 정책에 따라 한도가 제한되거나 일부 요금제에서는 결제 자체가 불가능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 역시 상담 과정에서 빠르게 확인되므로 진행 전에 정확히 점검받을 수 있어 안심입니다. 지금이라도 늦지 않았습니다. 단 5분이면 끝나는 간단한 절차로 지금 당장 현금이 필요한 상황에서 탈출할 수 있습니다. 모든 게 너무 복잡하고 어렵게만 느껴지셨다면 이번 기회에 직접 경험해보세요. 아래 고정 댓글을 클릭하시면 이미 수많은 이용자들이 만족한 정식 등록 업체의 상담 채널로 연결됩니다. 한도 확인, 이용 가능 여부, 상품권 결제 안내, 입금까지 모든 과정을 도와드릴 테니 걱정 없이 시작하셔도 됩니다. 빠르게 입금받고 더 이상 고민하지 마세요. 지금 바로 신청해보세요. 오늘 영상에서 말씀드린 소액결제현금화는 단순히 돈을 받는 방법 그 이상입니다. 이건 빠르게 자금을 마련할 수 있는 현실적인 수단이자 누구나 본인의 상황에 따라 활용 가능한 대안입니다. 복잡한 금융상품은 이제 그만.
신용도 필요 없고 직장이 없어도 괜찮습니다. 본인 명의의 휴대폰만 있으면 누구든지 가능하고 심지어 모든 과정이 5분 내에 완료된다는 건 지금 이 시대의 가장 빠른 자금 조달 방식이라 할 수 있죠. 영상에서 소개해드린 절차와 주의사항만 지키신다면 안전하게 소액결제를 현금화할 수 있습니다. 중요한 건 정보를 아는 것보다 제대로 활용하는 것입니다. 지금 여러분에게 필요한 건 망설임이 아니라 한 번의 클릭입니다. 영상 끝까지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저희 채널은 단순한 정보가 아니라 실제 돈이 되는 현실적인 방법만을 소개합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알림 설정도 꼭 해주세요. 지금 아래 고정 댓글 클릭하시면 영상 전용 신청 링크와 상담 채널이 연결됩니다. 이벤트 기간 동안만 진행되는 수수료 할인 혜택도 받고 지금 이 순간 가장 빠른 현금 마련 방법을 직접 경험해 보시길 바랍니다. 모든 과정은 5분이면 충분합니다. 늦지 않게 신청하세요. 감사합니다.